샬롬 바라크. 고양이가 있다. 그런데 집에 쥐가 왔다 갔다 하는 것을 보고도 고양이는 쥐를 잡을 생각조차 안 하고 있었다. 왜 그런가 봤더니 그것들은 이미 사람의 손에 길들여져 있어서 사람이 주는 먹이나 먹는 것이었다. 하나님은 분명 그것들을 창조하실 때 사냥해서 먹고 살도록 그 안에 야성을 주셨건만 사람 손에 길들여져 사람이 주는 것에 의존하고 있으니 본성을 잃은 것이다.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도 그럼 무엇을 잃어버렸는가? 바로 신성이다. 하나님은 우리를 창조하실 때 하나님의 영을 불어넣으셨다. 그래서 하나님이 거룩하심과 같이 우리도 거룩해야 하고 하나님이 능력이 있으심 같이 능력이 있어야 하고 하나님과 같이 불가능이 없어야 마땅하다. 그런데 그것들을 다 잃어 악령들의 마귀 사탄 귀신의 장난에 놀아나는 신세가 되었다. 그러니 야성을 잃은 고양이와 무엇이 다를까? 사람의 손에 길들여진 고양이가 다시 야성을 회복하려면 자연으로 돌아가야 한다. 우리 역시 하나님이 주신 신성을 회복하기 위해서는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한다. 주님, 감사합니다. 제가 하나님께로 돌아가서 하나님 자녀의 권세를 회복하고 하나님 자녀의 삶을 누리게 하소서. 사랑의 주님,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바라크.